안녕하세요. 부자가 되고 싶은 배짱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행복하실까요? 경제적으로 풍요로우신지 모르겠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지금은 살기 힘든 세상입니다. 열심히 일하는데 통장에 월급은 스쳐가고 돈은 나갈 일이 점점 많은데 모이지는 않고 또 큰 돈이 들어가야 하는 상황은 계속 생기고 대출은 점점 더 막혀가고 하루하루 살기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벗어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월급이 들어오는 기쁨도 잠시 하나둘씩 통장에서 빠져나가기 시작하고 죽어라 일을 하는데 돈 나갈 일은 점점 더 생기고 돈을 더 많이 벌고 싶은데 그러지는 못하고 돈에 대한 고민, 고통에서 하루빨리 벗어나고 싶지 않으신가요? 유튜브 등에서 부자가 되는 방법 또는 돈을 버는 방법 등을 검색해보면 여러 가지 검색 결과가 나옵니다. 하지만 이런 영상들은 나와는 동떨어진 이야기만 가득하고 따라서 해보자니 그 방법들이 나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것 같고 이런 내용들이 많습니다. 대출이자, 세금 등 돈이 들어오는 날보다 나가야 하는 날은 더 빨리 오는 것 같고 이런 상황에 미혼이신 분들은 결혼 포기, 연애 포기 등을 하고 있고요. 결혼을 하신 분들 중에서는 아이를 점점 더 포기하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열심히 공부하고 젊은 시절 친구들과 추억을 쌓아야 하는 젊은이들은 하루빨리 취업 전선에 뛰어들고 있고요. 삶이 재미가 있을까요? 죽을 때까지 일만 해야 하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스스로 목숨을 끊는 분들도 점점 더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어려움에서 벗어나서 마음 편히 살고 싶은 것이 그렇게 커다란 꿈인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이러한 경제적 어려움을 벗어나고 싶어서 저만의 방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우선 1차적인 목표는 2021년 연말까지 부가수입으로 약 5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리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2022년 1월 말까지 약 100만 원 정도의 부가수익을, 그리고 2월 말까지 약 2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시작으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후 매달 약 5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의 수익을 점점 더 늘려가는 것을 계획을 하고 있고요. 제가 계획하는 것이 좀 더 빨리 실현이 되면 약 월 500만 원 정도의 부수입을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아래 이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하루빨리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벗어나고 싶으신 분, 돈을 벌고 싶으신데 방법을 모르겠는 분, 그리고 경제적인 어려움으로 인해서 자신이 삶의 끝에 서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꼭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도록, 돈에 대해서는 걱정 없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만들어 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서 지금 하실 일은 단 하나입니다. 아래 이메일로 저에게 메일을 보내는 것입니다. 저와 함께 하는 것 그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큰 돈이 들어갈 거라고 생각을 하실지도 모르겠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저는 지금 그런 프로젝트를 실행을 하고자 합니다. 그럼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